네, 김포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라이센스 페어. 꿈을 가진 젊은이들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큰 행사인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김포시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라이선스 박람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빌어서 꿈을 이룰 수 있는 한 단계 발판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
요즘 사실 젊은이들 일자리 관련해서 뭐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아마 국가적인 그런 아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각자 그 분야 분들이랑 서로 이야기도 해보고 진로에 대해서 상담도 해보는 게 그게 너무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
전기하고 그리고 소방계열 그쪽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혹시 더 도움이 되는 게 있나 해가지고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찾아오게 되었어요.
좀 자격증 몰랐던 자격증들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고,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건축 산업기사 공부 그 자격증 관련된 거 있는지 궁금해서 왔는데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뭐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좀 관심을 갖고 보게 됐어요.
그럼 이렇게 세상은 막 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의 동료와 내가 만나야 될 저 윗사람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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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